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아, 오늘 대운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해요. 대운, 사주팔자에서 이야기하는, 명리학에서 이야기하는 대운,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대박운, 그걸 다 대운이라고 하죠. 네, 사주팔자에서의 대운은 매우 좋다 이런 뜻이 아니고 일단은 십 년씩 바뀌는 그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는 어떤 사전적인 의미와 또 저의 약간의 이 철학적인 의미, 어, 타로도 같이 보면서 타로 그림으로 뭐 설명을 드린 거예요. 지금은 운세를 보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하고 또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하는 그런 코너를 마련해 봤어요. 여러분들 대운, 대박운 좋아하십니다. 예, 그러면 대운을 사전적 의미로 어떻게 보는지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 타로 좋아하시는데 사주명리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우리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자, 만세력이라는 어플을 받으셔서 내 생년월일을 넣으면은 이 사주팔자가 나옵니다. 사주팔자라는 거는 네 개의 기둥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덟 개의 글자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덟 개의 글자, 년, 월, 일, 시 네 개의 기둥에 여덟 개의 글자가 들어간 것입니다. 자, 이것을 사주팔자라고 그러는 겁니다. 아, 그래서 내 팔자 고쳐야 되겠다 하는데 팔자는 못 고칩니다. 예. 이것을 타고난 명이라고 합니다. 명, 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개띠다. 어, 천구백칠십 년 칠십일 년생 경술생이다. 그리고 축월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 요때가, 어, 칠십일 년 일월이 되겠어요. 양력, 양력 기준인데 그러면은 여기서 뭐 기축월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그런데 내가 갑목으로 태어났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게 사주팔자다. 네 개의 기둥에 여덟 개의 글자가 있다. 여기서 생시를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참 이 사주 명리학이라는 것이 상당히 이게 동양 철학이 굉장히 과학적이고 미래지향적이었다라는 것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확히 특히나 이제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태어나신 분들은 시간을 잘 몰라요.
내가 뭐 닭이 울 때 태어났대더라, 저녁밥 먹고 설거지할 때 태어났대더라, <laughs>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죠? 음. 그런데 이 대운이라는 거, 사전적 의미의 대운, 이것은요, 이 태어난 연월을 기준으로 산정할 수 있습니다. 산정할 수 있어요. 어떻게 산정하냐? 볼게요. 그러면 이 사람이 남자다라고 칠게요. 남자가 칠십일 년 일월에 태어났어요. 일월 십칠일 날 태어났다. 어, 이게 갑진일이더라고요. 이렇게 태어났다. 그럼 시를 몰라요. 땅땅 모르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갈지는 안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알아도요. 생일은 거의 우리나라 사람들이면 생일은 알잖아요. 물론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요. 대체적으로 압니다. 구십팔 퍼센트 정도는 알고 있어요. 나의 생일을. 자, 그러면 이 기축월에 태어난 경술생이다 그러면, 남자다 그러면은, 어, 운이 기축부터 육십갑자 아시죠? 여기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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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간다. 순행한다고 합니다. 순행. 만약에 이 사람이 이 개띠가 아니고 돼지띠다, 예, 응, 신해생이다 그러면은 어떻겠어요? 역행하겠죠. 이런 것들은 사전적 의미인데 우리 또 사전적 의미를 설명해주는 그런 유튜버들도 많더라고요. 저는 좀 철학적인 이야기까지 그리고 재미있게 꾸려가고자 만드는 겁니다. 음, 다른 유튜브 시청해 오셔서 정보 아시고 학습하고 오셔도 됩니다. 어쨌든 남자라고 치면은 경술생이 이 양기운이니까 이 월에서부터 순행한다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대운을 봤더니 십 년씩 바뀌는 것을 대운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십 년씩 바뀐다. 그러면 이 사람은 기축부터 해가지고 경인, 그 다음에 신묘, 그 다음에 뭐예요? 경신, 임진, 계사, 그 다음에 갑, 뭐죠? 어, 갑오, 을, 미 이렇게 가네요. 그쵸? 맞죠? 어, 그 다음에 여기까지 적어볼까요? 병신까지. 그리고 이 사람은 오 세, 십오 세, 이십오 세, 삼십오 세, 사십오 세, 오십오 세, 육십오 세로 끊어져 있습니다. 이게 어떤 사람은 일 세, 십일 세, 이십일 세, 삼십일 세, 사십일 세 이렇게도 갑니다. 어떤 사람은 구 세, 십구 세, 이십구 세, 삼십구 세. 그 선정하는 방법도 있어요. 설정하는 방법이 분명히 있는데 그런 사전적 의미는 나중에 제가 따로 짧게 설명 드리는 영상 하나 만들어 볼게요. 어쨌든 이런데 이 사람이 이렇게 결정됐다라는 거예요. 운이. 네, 운이라는 겁니다. 이것을 십 년씩 바뀌는 것을 사전적 의미로 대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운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아시는 어, 행운, 어, 좋은 거, 대박운, 이것만은 아닌 거죠. 사주명리학에서 대운은 십 년씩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십 년씩 바뀌는데 이 환경이 십 년씩 바뀌니까 매년 매년 토정미결 보는 것처럼 그런 게 아니라 십 년씩 바뀌니까 굵직굵직하죠. 내 환경이 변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오는, 바뀌는 그 기대감이 굉장하겠죠. 남잔데 여기선 봄으로 가고 여긴 여름으로 간다. 그러면 자, 내가 태어난 연월일만 알아도 나의 이 명이 정해져 있고 그리고 운이 정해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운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운명아 비켜라 내가 간다. 운명을 바꾼다. 운명은 내가 만든다. 이런 말 있죠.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노력, 긍정적인 노력으로요. 예. 자, 나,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 텐데, 그런데 어? 사주 명리학에서 이렇게는 정해져 있네요. 여러분들이 태어난 날짜만 딱 알면 여러분들의 운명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천구백칠십일 년 일월 십구일에 태어난 이 사람, 예를 들어서 낮 뭐 한 시 사십 분 정도 태어났다고 볼게요. 그러면은 이 신미생이 됩니다. 음, 딱 봐도 토가 많아요. 어, 어쨌든 이 사람, 이 시간에 태어난 사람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다 똑같이 살까요? 다 행복할까요? 예, 다 불행할까요? 다 나 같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주 명리를 공부하고 이 운이 바뀌는 거를 인지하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공부하는 것이 이 사주 명리입니다. 제가 타로점도 같이 보는 거는, 타로는 정말 점술이에요. 마치 진짜 무속인이나 비슷한 거예요. 네, 타로 그림의 해석이 다 다릅니다. 사람마다. 자, 어쨌든 사전적 의미의 대운은 이렇다라는 것이죠. 운명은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사주팔자가 아니라 십 년씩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냐면, 예, 오주, 오주 십자가 되는 거예요. 오주 십자. 이래서 사주 명리가 재밌는 겁니다. 이 사람은요, 천구백칠십일 년 일월 십구일생이니까 지금 몇 살일까요? 음, 오십삼 세인가? 음, 그러면 요 대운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갑오를 갖다가 붙이는 거예요. 그렇죠? 십 년치 갑오의 대운을 살고 있다. 이 그래서 열 글자 보는 것이 이 사주 명리학이다. 그럼 오주 명리학이 되겠네요. 그런데 이거는 계속 지나가는 거잖아요. 내가 지금 불행한 일이 있다고 해가지고 계속 불행할까요? 아니죠. 어, 예를 들어서 을미가 되면 좀 바뀐다더라. 어, 그러니까 나 기대감 갖고 산 거야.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은 거예요. 긍정을 갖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대운 바뀌잖아요. 그리고 연월일시 제가 이렇게 봤는데 원형 이정으로 보면 이쪽이 좀 어릴 때, 그리고 이쪽은 내가 나아가는 방향, 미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태어난 시가 상당히 중요하긴 해요. 여러분들 별자리 점성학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가끔 그리잖아요. 이게 뭐 양자리, 뭐 황소자리 해가지고 여기 금성이 어디 있고 여기 토성이 어디 있고 어, 이런 것들을 보는 것이 별자리 점성학인데, 여기서는 생시를 상당히 중요하게 여겨요. 분까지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 명리학이 동양 철학에서는 굉장히 맞다, 음, 정확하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근데 정확하고 운명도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대운이 올 때, 그리고 대운이 바뀔 때는요, 여러분들 이렇게 환경이 바뀌지. 이 사람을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봤을 때 어떻습니까? 나는 나무로 태어났는데 여기 땅이 너무 많아요. 내가 기댈 곳은 많습니다. 내가 기대하는 것은 많아요. 나의 재주가 많아요. 나를 부르는 곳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금이에요. 뭐 관이 있죠. 관살이 혼잡하다 이렇게도 이야기해요. 얼마나 이 자존심이 센 사람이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보는데 이 오 세, 십오 세, 이십오 세 때는 어떻겠습니까? 이 목 기운이 와 있으니까 이거 양인살이라 그러죠. 경쟁에서 내가 이겨야 되겠다라는 마음 엄청 강하겠죠. 나를 좀 지탱해주는 뿌리가 있죠. 이렇게 잘 살아오다가 여기 여름 대운으로 간다는 거예요. 이 삼십 년씩. 그래서 삼십 년씩 끊는다는 거예요. 여름에서는 어떻겠습니까? 나무가 활활, 어, 피어오르고 막 열매 맺기 전이죠. 음, 아주 커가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은 뭐 또 진토니까 막 활동 열심히 하는 사람이겠죠. 자, 여기서 사주풀이 하는 건 아니니까 철학적인 것까지 담으니까 어떤 거냐면, 자, 대운이 이렇게 십 년씩 바뀔 때, 특히 삼십 년씩 이렇게 바뀔 때는 또 여기서 이렇게 가는 시점들, 예, 여기가 보통 십구 세, 삼십팔 세, 사십칠 세, 아니, 사십칠 세, 오십칠 세죠. 어.
이렇게 된다. 요즘은 뭐 십오 세, 삼십 세, 사십오 세 요렇게도 끊기도 합니다. 이 팔자 자체를 그냥 대운처럼 보는 것도 있고, 여기 대운도 있으니까 또 대운 보면 재밌잖아요. 저는 그래서 그래요. 음, 사주, 뭐 살이든 무슨 띠든 뭐 내가 일간으로 보든 물상으로 보든 다 공부하시라는 거예요. 사주 보시는 분들은 다 공부하고 자기 거 만들라는 겁니다. 그러다가 여러분들이 뭐 점성학으로 빠져도 되고 타로로 빠지셔도 되는 거예요. 다 공부해봐야지 내가 잘하는 걸 찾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요, 일단. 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자, 그럼 대운이 이렇게 바뀔 때는 뭐냐면요. 이렇게 사주풀이 하는 거 아니니까 제가 말씀드리면은 내 꿈과 이상이 생긴다라는 거 있고요. 또 입학을 하고 취직을 한다 이런 게 있죠. 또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는다라는 것도 있고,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은 뭐 이성을 만난다라는 거, 누구를 만난다라는 거 있죠. 있죠. 그러면서 돈을 번다라는 게 있죠. 그리고 집을 산다라는 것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뭐 내가 병 들어서 죽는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운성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생욕, 관대, 록, 걸록, 왕, 쇠, 어, 사람의, 인간의 인생, 그리고 뭐 태양이 뜨고 지는 것들, 이렇게 이야기한 걸 십이운성이라 그럽니다. 자, 그런데 대운이 바뀔 때는 이런 일들이 이렇게 막 하고 싶어진다라는 거예요. 천간 글자에 따라서 좀 다르고 지지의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음. 그런데 또 대운이 바뀌고 또 바뀌고 할 때는 여러분들 꿈과 이상이 있죠. 그러면 세운에서 무언가 또 축 맞고 형 맞고 이렇게 되면 다 바뀌어가는 겁니다. 누구나 축 맞고 다 형 맞고 합되고 이런 거 있습니다. 꿈과 이상이 생기면은 이마만큼 좌절이 있을 것이고요. 여러분들 오십 대, 육십 대, 사십 대 분들 다 이렇게 좌절 한 번씩 겪었습니다. 입학하고 취직을 했으면 퇴직을 할 때가 있는 거고요. 예. 이제 또 이제 취-, 어, 입학이, 아, 입학했으면은 이제 졸업할 때가 있는 거고요. 결혼했으면은, 어, 그리고 누구 만났으면 <laughs> 헤어질 때도 있는 거고요. 돈 벌었으면은 사기 한번 당할 수 있는 거고요. 돈 이상하게 쓴 것도 사기예요. 한 번씩 다 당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 샀다가 또 집 이사 가고 또 부동산 잘못 투자해가지고 난리 나고, 누구나 이런 좌절이라든지 이런, 어, 망함, 그리고 몸 안 좋은 거, 그리고 누군가 만났으면 헤어지는 거 반드시 겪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애정사, 그리고 나의 마음 아픔 이런 것들 다 겪고 나면은 이렇게 더 월드 뭔가 이루어지는 거고요. 이렇게 Queen of Pentacle처럼 안정을 찾을 수도 있는 겁니다. 자, 대운에서는 특히 그래요. 어떤 직장을 다니다가 그리고 가정을 이루고 있다가 헤어지고 다 직장 때려치고 잘리고 어? 내가 사업하고 사기 한번 당하고 투자 한번 잘못해가지고 다시 일어나고, 그것이 바로 대운의 변화에서 일어나는 것들입니다. 오늘은 약간 이렇게 여러분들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음, 꿈과 이상이 있으면 좌절이 있는 거고, 결혼했으면 내가 괜히 결혼했나 하고 후회도 하는 거고, 그리고 이혼도 하는 거고, 재혼도 하는 거고, 그런 겁니다. 음, 또 집 사가지고 확장도 할 수 있고, 또 망해가지고 줄여서 갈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다 이 대운의 환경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대운을 여러분들 사전적 의미로 봤지만 우리 대박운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음, 대운은 봄, 여름, 뭐 가을, 겨울 이렇게 가거든요. 여러분들이 갑목이라고, 갑은 목이죠, 목. 갑목인데 아까 이 사주는, 지금 이 사주는 목이 약하잖아요. 예, 그래서 봄이나 이런 여름 뭐 이렇게 만나면 좋다 이렇게들 이야기하는데 가을 겨울에도 살 방법은 다 있다라는 거예요. 나무가 꼭 쓰이는 게 내가 그냥 생목일 수만은 없잖아요. 사목이 되어가지고 세상에 어 이렇게 가구 만들고 이런 쪽으로 활용을 한다. 이런 식으로 물상으로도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대운이 바뀔 때 징조 이런 거는 기분이 뭔가 좋아질 때도 있고 뭔가를 하고 싶어진다라는 거 있습니다. 사주에서 이렇게 천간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여기를 지지라고 합니다. 천간, 지지. 그리고 여기 밑에 숨어 있는 것을 무엇라고 그러냐면은 지지 밑에 있는 장간이라고 그럽니다. 이게 암장할 장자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게 어려워요. 글자가 이렇게 쓰는 거야. 어, 지장, 지장간. 여기에는 초능력이 숨어 있다라는 겁니다. 천간은 내가 하고 싶어지는 거고 이거를 성과 폐를 이야기하고요. 지지는 맨날 맨날 겪는 것들. 여러분들 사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잖아요. 어, 내가 무슨 원숭이 띠인데 이제는 어? 이게 삼재가 왔대더라. 인신충이 왔대더라. 뭐 충이 오고 형이 인사신이 왔대더라. 어떡하나. 걱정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면 사주를 공부하고 이렇게 알아가는 이유는 거기에 대해서 대비하고 긍정적인 부분을 도출해내기 위한 거예요. 이 지장간이라는 것이 나의 초능력이라는 겁니다. 여기서는 매일매일 일어나는 길흉을 의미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흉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길이 있습니다. 이 길흉을 성패로 잘 보이게끔 하는 거고, 이 지장간이라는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초능력을 이야기합니다. 긍정적으로, 희망적으로, 정신적으로 여러분들 가시는 게 좋다. 그러면 이 대운이 바뀌고 뭔가 막 기분이 좋아지고 하고 싶어질 때, 너무 들떠 있거나 너무 내가 잘 될 때, 잘 되고 있는데 너무 들떠 있어서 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계속 안 된다고 생각하면 계속 안 됩니다. 음. 그래서 잘 되고 있을 때 더 유의하시라는 거 여러분들 저 항상 말씀드려요. 제가 좋은 말씀만 드리는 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안 되고 있다. 그럴 때는 정말 이 아까 말씀드렸던 십이운성 있잖아요. 탁탁탁탁 뭐 떨어진다. 생욕관 로강세 병, 병 걸려가지고 죽고 묘지에 묻히잖아요. 그 다음에 절이잖아요. 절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다시 만난다라는 거예요. 절태, 잉태한다. 그리고 길러낸다. 다시 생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안 좋은 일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끊어질 것 같은 곳에서 요행이 생긴다는 말도 있고요. 요행이라는 거는 조금 뭐 그냥 good luck 이런 정도의 분위기인데 그게 아니라 이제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절처봉생이라는 겁니다. 딱 이렇게 적죠. 예, 이렇게 해서 음, 고쳐 해가지고 봉해서 만난다라는 게 있죠. 생을 만난다. 끊어질 것 같은 곳에서 새로운 생을 만난다라는 것이 절처봉생입니다. 그래서 지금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대운이 바뀌면 당연히 좋아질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절처봉생, 아까 말씀드렸던 지장간, 여러분들의 초능력을 사용해서 절처봉생을 가지고 마음을 수양하고 기도하고 긍정적으로 가지고 호흡하고 명상하고 운동하고 취미를 가지게 되면 이 대운이라는 거 바뀔 때 여러분들 이것은 대박운이 될 것입니다. 일단 나를 중심으로 생각합니다. 사주팔자의 이 일간이 나인데 이 모든 글자가 다 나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링컨이 이런 말을 했죠. 어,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나의, 나에 의해, 나를 위한. 그걸로 저는 바꿔봤어요. 국민을 위한해서. 자, 모든 것이 다 나입니다. 나로 인해 생긴 거예요. 이렇게 된 생각을 하시면은 다 내가 반성하는 겁니다. 내가 긍정적으로 나가는 거예요. 잘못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 내 거라고 생각하세요. 내 것. 그리고 왜 내 것이라고 생각하냐면 너를 바라보는 것이 달라집니다. 너는 또 다른 나입니다. 나를 일단 소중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럼 너도 소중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너를 위해서도 무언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대운, 사전적 의미도 말씀드렸지만 저의 철학적 의미까지 좀 포함을 시켜봤고요. 어, 대박운으로 만들 수 있는, 지금 안 좋은 일이 있으신 분들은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다라는 거예요. 새로운 직업을 찾을 수 있고 지금 안 좋은 일 겪은 걸로 인해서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지장간에 있는 초능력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머리 아팠던 것들 이제는 좋아지는, 이 타로 카드에도 그런 것들, 인생이 다 담겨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타로 점도 같이 봐드리는 거예요. 내가 아팠다 해도 이렇게 찾아오는 사람이 있고, 데스라는 어떤 죽음, 이별이 있어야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부자도 될 수 있는 겁니다. 마음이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나눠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힘들어서 은둔해 있어야 될 때도 있고 공부에 집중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대박운으로 만들어드리고 싶은 저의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네, 이렇게 공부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도록 저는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매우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